제 이름이 이영춘입니다. 이영춘. 저는 어렸을 때 너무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그런 소년이었는데 저의 의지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이 그 시대 가장 풍미했던 최고의 코미디계의 아버지 같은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저하고 이름이 똑같은 바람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서영춘이 제 별명이었어요. 서영춘은 모르는 사람들도 많기에 그분은 마이크를 들었으면 그렇습니다. 부바라부바 안녕하십니까, 서영춘입니다. 인천바다에 사이다가 떠서 꾹 없이 못 마시 이러면서 이제 만담을 늘어놓는 그런 스타일이세요. 예. 그런데요, 예전에 한 벌써 십수년 전에 저희 장로들하고 이게 뭐 충청도 어디 이렇게 뭐 이렇게 나들이 가고 막 하다가 오는 길에 어디를 들렀냐면 충북 단양군에 영춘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영춘면 면소재지를 그냥 우리 승합차가 지나가는 길이에요. 그런데 영춘면에 들어서는 그 다리가 영춘교야. 영춘교를 건너가니까 영춘보건소, 그 다음에 영춘약국, 영춘 무슨 미용실, 영춘 그 교회도 두 개나 있어요. 하여간 이분은 다 영춘이야, 영춘. 야, 그러니까 장로님이 저보고 목사님, 목사님 여기 목사님 면장 출마하신 목사님 따로 당상이겠습니까? 그러는 거예요. 영춘면 여러분, 저 이영춘이를 영춘면의 면장으로 뽑아주시면 부빠라빠 부빠빠 뭐 이런 거라도 해볼 텐데 말이죠. 예? 근데 거기를 지나가다 보면요, 언덕에 엄청나게 큰 해바라기 군락지가 있어요. 야, 너무너무 멋있어요. 그런데 진짜 완전히 엄청난 크기의 이런 캔버스처럼 말이죠. 막 그냥 노란색, 파란색 이런 거를 막 찍어놓은 거죠. 그래서 많은 여행객들이 거기 가서 SNS 찍어가지고 말이죠, 올리고 유명 포토존이 됐어요. 그런데 그 수천 개의 해바라기 어느 한 것도 고개 숙여서 다른 데 쳐다보는 게 없어요. 놀랍게도 그 수천 개의 모든 해바라기는 전부 다 태양을 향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해바라기 하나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한 사람 한 사람, 오늘 우리가 창세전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하나님께서 다 정하셨죠. 다 정하셔서 때가 돼서 우리를 어느 시대에 또 어느 장소에 또 누구의 가정에 오늘 나로서 이렇게 나의 10대 시절, 나의 20대, 30대, 50대, 청소년기, 청년기 혹은 중장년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불러내시고 나를 만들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믿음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